안녕하세요. 윤들닷컴 이동윤 대표입니다. 오늘 강의는요, 유니컨버터에서 그 기능들 중에서 사운드 부분에 대한 얘기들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제품 기능 이 페이지에 들어가면요, 이런 어떤 기능들이 이제 추가됐는지가 쭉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는 여기서 더 알아보기를 눌러서 제 페이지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자, 밑으로 쭉 내리면 영상 부분, 이미지 부분, 오디오 부분 이렇게 나눠가지고 AI 도구들이 굉장히 강력하게 지금 탑재가 되어 있어요. 자, 오늘은 오디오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오디오는요, 음성 변환 기능, 그리고 보컬 리무버, 그리고 잡음을 제거해주는 기능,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 자, 이거를 지금부터 한번 실제로 제가 프로그램을 써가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유니컨버터를 실행을 시켜 놓고요. 자, 버전은 방금 제가 강의를 촬영하기 전에 업그레이드가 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눌러보니까 16.5.1까지 지금 업그레이드가 돼 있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버전은 매킨토시용 버전입니다. 자, 유니컨버터 화면을 열어주고, 그리고 여기서 오디오 부분에 간 다음에 자, 텍스트 음성 변환, 보컬 리무버, 소음 리무버, 자, 그리고 음성 변환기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자, 여기서 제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신규라고 돼 있죠. 자, 여기에 지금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주면 자, 이런 창이 하나 더 뜨게 되는데요. 이 창에서 옆에 보면 라이브러리에 20개의 목소리가 들어 있습니다. 이 목소리 중에서는 여러 가지 언어로 변경할 수 있어요. 저는 일단 한국어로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이 목소리들이 나레이션에 적합한지 뭐 교육에 적합한지 이런 걸 고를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고르게 되면 캐릭터들이 이렇게 sorting이 됩니다. 자, 여기서 눌러서 한번 들어보면 미리 듣기가 가능해요.
원더쉐어.
자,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화면 인터페이스만 봐도 여러분들 바로 쉽게 알 수 있을 건데, 텍스트 음성 변환 기능이 있고 그리고 음성 변환 기능이 있어요. 자, 이 두 가지의 특징. 텍스트 음성 변환은 여기다가 텍스트를 입력하면 됩니다. 원고가 있으면 그 원고를 이제 구어체로 말하듯이 작성을 해서 넣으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음성 변환은 내가 내 목소리를 녹음한 게 있을 거예요. 그 녹음한 목소리를 다시 캐릭터의 목소리로 바꾸는 기능입니다. 자기 목소리에 별로 자신이 없다, 내 목소리가 별로 예쁘지 않다 하시는 분들이 쓰면 되겠죠. 그리고 텍스트 음성 변환 기능을 썼을 때는요, 말하는 캐릭터들이 말하는 속도까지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진짜 신기한 기능 하나가 음성 복제 기능이 있는데, 이 음성 복제 기능을 누르면 여기서 읽으라는 스크립트 원고가 나옵니다. 이걸 레코딩 버튼을 눌러서 그대로 천천히 씹지 않고 다 읽어주면 내 목소리를 얘가 분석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복제된 목소리 안에 제 목소리가 이렇게 녹음이 돼 있어요. 그럼 이거를 여기 있는 이 캐릭터처럼 쓸 수 있다라는 개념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이만큼을 복사를 했어요. 자, 제가 입력을 했다고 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유니컨버터에 가서 텍스트 음성 변환에다가 붙여넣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원고를 이렇게 입력을 해주는 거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서 내가 이걸 한번 들어봐야겠다 싶으면요, 여기에 캐릭터들이 있으니까 이런 목소리가 있구나, 이런 목소리가 있구나, 이런 목소리가 있구나, 이렇게 들을 수 있죠. 자, 저는 제일 처음 게 나은 것 같아요, 지금은. 그래서 요거를 선택을 하면 됩니다. 그럼 보라색으로 선택이 돼요. 자, 그리고 밑에 보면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 1.2배까지 되거든요. 네, 느리게는 0.7배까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1.0으로 맞춰놓고 미리 보기를 눌러요. 자, 그러면 이 내용들을, 텍스트들을 읽어줍니다. 자, 이렇게 뭐 쇼츠를 만들거나 할 때는 좀 빨리 읽어주는 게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목소리를 만들어낸 다음에 얘를 다시 영상 편집 툴에서 속도를 빠르게 해도 되니까, 자, 저는 1.1로 1.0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생성하기를 누르면 이제 크레딧을 사용을 한다라고 돼 있는데, 자, 크레딧 차감되는 거죠. 차감이 돼서 요 글자의 양만큼 차감이 되는데, 만약에 글자 양이 좀 많아졌다, 제가 이거 복사해서 또 붙여볼게요. 이렇게 좀 많아졌다 그러면 이 크레딧도 올라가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얘를 생성하기 버튼을 눌러주면 이 목소리로 1.0 배속으로 생성하기 누르면 파일을 만들어줍니다. 자, 생성하는 속도도 금방 생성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mp3 파일로 만들어주거든요. 자, 요거를 들어보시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22일 이사회를 열고 단순 인적분할 방식으로 삼성에피스홀딩스를 설립한다고 공시했다.
자, 제가 이거를 유니컨버터를 굳이 쓰는 이유가 뭐냐면, 다른 영상 편집 툴 안에도 이렇게 텍스트를 목소리로 바꿔주는 기능들이 있어요. 이걸 TTS라고 하는데, 이 기능들이 뭔가 이 안에 내장되어 있는 캐릭터 있죠. 이 목소리들이요, 되게 좀 어색한 부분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이거를 얘도 들어보고 얘도 들어보고 다 들어봤거든요. 이 목소리가 어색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와, 이걸로 앞으로 고정하고 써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한 거죠. 여러분도 한번 써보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자, 우리가 영상을 만들 때 내 얼굴이 등장하지 않고 영상을 만들 때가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목소리, 이제 나레이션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 나레이션도 내가 굳이 발음하기 싫다 하실 때는 원고만 써놓고 이렇게 캐릭터한테 만들어 달라고 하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복제된 기능이 있죠. 요거를 쓰는 건데, 음성 복제 기능 어떻게 쓰는지는 아까 알려드렸잖아요. 요 그냥 읽으면 됩니다. 읽고 녹음만 해주면 되는 거고, 그렇게 하고 나면 목소리가 만들어진다 했죠. 자, 이 목소리를 선택을 하고 캐릭터 대신에 쓰겠다. 자, 미리 보기 이렇게 눌러보면 얘도 이렇게 처리가 쭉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쭉 올라가는데, 제가 요걸 테스트를 해보니까 미리 만들어진 라이브러리에 있는 캐릭터들을 생성하는 그 속도랑 내 목소리를 이용해서 생성하는 속도랑 비교를 해보면, 내 목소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내는 것들이 조금 더 속도에서는 느린 거, 그런 것들이 조금 있더라. 근데 이게 뭐 엄청나게 오래 걸리거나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미리 녹음을 해도 내 목소리가 있다고 하면 그 목소리를 캐릭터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음성 변환으로 바꿔놓으시고요. 오디오 추가 부분에 5분 이하, 50메가 이하라고 돼 있죠. 여기 맞춰서 일단 하시면 됩니다. 길게 녹음을 하면 이제 끊어가지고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파일 추가 버튼 눌러서 자, 여기다가 가지고 올 목소리를 일단 데리고 오겠습니다. 자, 오디오 드래그하거나 그냥 긁어서 넣거나 하라고 돼 있잖아요. 저는 강의를 만들었던 영상에서 제 목소리 mp3를 추출했어요. 이것도 유니컨버터에서 추출해 온 건데 거기에서 일부를 그냥 잘라서 왔습니다. 자, 제 목소리. 안녕하세요.
왔고요.
윤들닷컴 이동윤 대표입니다. 오늘은요, 유니컨버터. 자, 이런 식으로 목소리 들어가 있죠. 이거를 그 다음에 뭐 얘로 바꾸겠다. 자, 미리 보기를 해보면 이 크레딧을 소모하지 않고 테스트를 좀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미리 보기를 한번 하고 목소리 괜찮다 싶으면 생성하기 버튼 눌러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바뀌었죠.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생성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때서야 이제 크레딧을 차감을 하게 되고, 자, 바로 내 목소리 mp3를 캐릭터의 목소리로 바꿔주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결과가 나왔으면 그냥 한번 들어보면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윤들닷컴 이동윤 대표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좀 재미난 캐릭터 목소리로 바꿀 수 있죠. 자, 유튜브 영상 만드시는 분들 이 기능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느껴지실 겁니다. 얘는 또 월 결제만 하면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크레딧이 좀 차감되는 부분이 있긴 있어요. 이 크레딧이 차감이 되면 또 채워서 사용을 하면 되는 거니까. 자, 텍스트를 원고를 쓰는 부분이 있을 거고 내 목소리를 그냥 녹음을 해서 쓰는 부분이 있는데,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 텍스트를 이제 이 캐릭터 목소리를 바꾸거나 내 목소리로 바꾸거나 하는 그런 방법도 쓸 수 있는데, 내가 녹음을 해놓고 내 목소리가 쓰기 싫어서 다른 캐릭터를 쓰잖아요. 그죠? 이게 이 차감량이 조금 작아요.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이 더 낫지 않나? 예, 내가 그냥 녹음 다 해놓고 원고는 어차피 썼을 거니까 녹음 다 해놓고 내 목소리 변조하는 게 낫지 않나? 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텍스트야 말을 하려면 쓰긴 써야 되는데, 또 저처럼 이렇게 강의할 때 원고 없이 바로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사실 이거 텍스트 쓰는 것도 귀찮으니까 그냥 말하고 목소리 바꾸고 이렇게 쓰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TTS 기능에 대해서 한번 쭉 살펴봤고요. 제가 이거를 이제 얘기를 하면 좀 양이 길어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다음 강의에서 이어서 바로 이 보컬 리무버하고 소음 리무버 이 두 개가 거의 비슷한 기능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를 한꺼번에 묶어서 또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내려가면 요 음성 변환기라고 있죠. 이 음성 변환기도 눌러보시면 알겠지만, 자, 음성 변환기는 실제로 이 안에 있는 그 내용하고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음성 변환기 들어가서 파일 추가해 주시고, 자, 미리 녹음해놨던 음성이 있으면 불러오고요. 자, 불러오고 난 다음에 지금 여기 보면 남자, 여자, 아기, 뭐 트랜스포머 이렇게 변조하는 기능이 있잖아요. 그죠? 이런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뭐 여자 목소리를 바꾸겠다 하고 이렇게 플레이 해보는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요 정도는요, 그 영상 편집하는 툴 안에 보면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게 탑재는 돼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고, 요게 뭐 제가 보기에는 엄청나게 이게 유니컨버터에서 핵심 기능까지는 아닌 거고 있는 기능 여러 개를 변형을 시켜서 만든 기능 같으니까 요것도 있다 정도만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요 텍스트 음성을 변환해 주는 기능이 있죠. 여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드렸으니까 또 다음 강의 바로 이어서 소음 관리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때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에 항상 정보란에다가 제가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경로를 넣어 놓을 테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괜찮다 싶으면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 그 다음에 뭐 결제해서 쓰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안녕.